나는 이 사람, 이 관계를 위해서 십의 일을 했는데 팔, 뭐 칠, 이 정도밖에 되지 않을 때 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걸까? 하면 이번 주에 무한도전을 다시 본 적이 있었습니다. 이제 무한도전의 그 레슬링 특집 때에 했던 그 한 대목이었는데, 이제 박명수가 이제 유재석, 정준하, 노홍철 어, 멤버들을 데리고 산 중턱의 공원에서 이제 같이 운동을 했던 장면이었습니다. 뭐 자막에는 뭐, 어, 뭐 실전 대비 훈련이라고 했는데 훈련이라고 보기엔 좀 어렵지만 아무튼 운동을 한 장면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서 제가 유독 눈에 인상 깊게 봤던 장면이 있다면은, 박명수가 정준하한테 너 왜 내 딸내미 돌잔치 안 왔어? 이런 장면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거 이제 서운한 걸 이제 표현했는데, 이제 이거를 행동화로 보여준 거죠. 이제 어, 다른 멤버들은 이제 가볍게 이렇게 몸을 따 이러면서 막 따나 따 하면서 가볍게 터치했던 장면인데, 유독 정준하에게만 약간 감정을 실어서 강 스파이크를 버금갈 정도로 쫙 소리가 날 정도로 그냥 쫙 하면서 세게 때리고 머리끄댕이를 막 잡아 당기면서, 아 저거 나 아주 그냥 생각만 해도 밉상이야 저거, 아 나 진짜 저 어떡하면 좋냐 저거, 아 나 아 나 저 열받네 진짜 이러면서 막 했던 <laughs> 그러한 장면이었습니다. 뭐, 뭐 박명수 입장에서도 이해가 되고 정준하의 입장에서도 약간 이해가 됐었습니다. 뭐 같이 오래 음, 일했던 멤버고 지금도 지내고 있는 멤버인데 어떻게 어, 돌잔치에 오지 않을 수 있느냐, 좀 서운하다 이런 감, 음, 했었고, 또 이제 내가 그날 너무 바빴고 스케줄이 있었는데 부득이하게 내가 돌잔치에 가지도 못했고 축의금을 내가 낼 상황이 되지 않았다 하면서 약간 그 점을 좀 약간 이해하면서 봤던 것 같아요. 뭐 그리고 이와 유사한 맥락상의 일주일이 저희 집에도 있었습니다. 이제 저희 아는 분이 이제 장례 상황을 맞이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뭐 장례 상황이니까 장례식장에 가는 게 뭐 옳지만, 이제 저희 집 상황에서는 저희 집에서 이 장례식장까지 가는 데는 너무 이제 시간이 오래 걸렸고, 뭐 차로 두 시간을 가야 됐었고, 또, 또 저희 가족들이 이제 코로나십구로 확진되어서 자가격리를 마친 지 얼마 안 된 시점이었기 때문에, 어, 행여 가가지고 역으로 감염을 시켰다가 수도, 감염을 시킬 수도 있고 또 재감염을 받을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, 조금 사람들과 접촉해야 되는 걸 조심해야 했던 상황이기 때문에 어, 장례식장은 가지 못하고 그냥 부의금을 냈던, 내고 이제 상황을 마쳤어요. 그런데 이제 이분께서 이제 장례를 마치고 저희 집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이제 그 얘기를 한 거죠. 이제 수디야, 다른 사람들은 다 왔는데 왜 너네만 안 왔어? 좀 서운하다. 이런 얘기를 하길래, 아, 미안합니다. 근데 저희도 거기까지 가는데 좀 거리가 있었고 자가격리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또 가면은 다른 분들도 위험하고 그럴 것 같아서 저희가 좀, 어, 부득이하게 못 갔습니다. 이해해 주십시오 하고 일 차적으로 상황이 끝났어요. 그리고 나서 또 며칠 지나서 또 전화가 왔는데 또 이제 약간, 음, 그 얘기를 또 하시는 거예요. 왜 장례식이 안 왔냐. 서운하다. 내가 너네들한테 많이 해줬는데 어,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. 이러다가 또 이제 이 얘기가 또 다른 분한테, 아유, 다른 사람들은 왔는데 수디네는 나 안 왔어요. 어떡, 좀 서운하네요. 제가 여기다 해준 거 막 그랬는데 이랬, 이러고 그 얘기가 또 이제 저희한테 또 들어왔던 거죠. 야, 수디네야, 저, 너, 저 누구네 장례식 안 갔어? 야, 안 갔다고 전화 엄청 오더라. 야, 아이고, 어떡하는 거냐. 이러, 이래서 또 이제 또 전화를 해가지고 또 이해를 시켰죠. 그리고 그래서 또 이 차가 끝났는데 삼 차로는 이제 이, 이분이 이제 뭔가, 뭔가 덜 풀리셨는지 이제 저희 가족들한테 전화 싹 돌려가지고, 왜 너네만 안 왔어? 어, 내가 너네들한테 해준 게 얼만데? 어, 너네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? 이러면서 막, 어, 너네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너네 나한테 마주보면 다 죽여버릴 거야! 이러면서 막 했던 그러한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저희 가족들한테는 굉장히 당황스러웠던, 당혹스러웠던 일주일이었습니다. 뭐 그분에게는 굉장히 서운했을 거예요. 뭐 오랫동안 알고 지냈고 또 자주 연락하는 사이인데 저희가 오지 않았으니 서운했을 법하기도 하고, 그에 반해서 우리 집 상황이 이 지금 자가격리 끝난 지 얼마 안 됐고 또 멀리 사는 거 아는데 어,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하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하여튼 이 서운함이 이 서로가 서운함을 좀 약간 경험했던 그러한 일주일이었습니다.
어, 뭐 관계에 있어서 어, 제일 두드러지게 나는 감정을 꼽으란다면은 하나는 기쁨, enjoy의 감정, 또 하나는 좀 약간 서운함의 감정을 좀 많이 보여주는 것 같아요. 뭐 관계에 있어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, 나랑 친한 사람이랑 함께하면 기분이 좋죠. 뭐 식당 가가지고 뭐 밥을 먹으면서 야, 한 잔 가자! 이러면서 뭐 이제 막 술잔 기울이면서 막, 하, 야, 술맛 끝내준다. 야, 얼마 만에 마셔보는 술이냐, 너라. 이러면서 뭐 이런 얘기도 하고, 또 노래방 가가지고 노래방 가서 막 같이 신나게 막 하면서 막 난 나를 사랑해 이러면서 뭐 이런 것도 하면서 얼마나 즐겁게 시간 보냅니까? 그죠? 어, 그런 즐거운 감정이 있는 반면에 또 한편으로는 이 기대 속, 이 관계 속에서 내가 기대하는 바, 내가 원하는 바가 있는데 이것들이 좀 충족되지 못한다거나 이러한 것이 꺾이게 된다면은 좀 약간 실망감을 경험하는 서운함을 경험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뭐 나 너, 야, 좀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하면서 뭐 이런 얘기 하기도 하고 그렇기도 하죠. 그래서 이 감, 관계 속에서 뭐 기쁜 감정도 나오기도 하지만 때로는 약간 속상하고 서운하고 이러한 좀 디프레스한 감정들이 많이 나올 때가 있는데, 어, 저는 이 기쁨의 감정을 가지고 말하기보다 서운한 감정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서 더 이 서운한 감정을 어떻게 제어를 할지, 더 나아가서는 관계에서 이 갈등을 촉발시킬 수 있는 이 감정을 통, 감정을 가지고 어떻게 나를 지키고 상대방도 지키면서 이 관계를 지킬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사람 관계에 있어서 또 사람이 살면서 이 서운한 감정이 드는 것은 당연한 감정이죠. 뭐 내가 한 일에 비해서 보상이 적을 때, 나는 이 사람, 이 관계를 위해서 십의 일을 했는데 나에게 돌아온 보상은 십이 아닌 팔, 뭐 칠, 이 정도밖에 되지 않을 때, 그 관계에서 약간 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걸까 하면서 서운한 마음이 들기도 하죠.
또는 나는 이 관계 속에서 이 사람이 나에게 좀 뭔가 해줬으면 좋겠는데, 이 사람이 나를 좀 이해해주고 뭔가 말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하는 그러한 마음이 드는데, 내가 그 원하는 마음을 이 사람이 충족하지 못했을 때, 그나마 가장 믿고 있던 이 사람 통해서 뭔가 긍정적인 아웃풋을 받지 못할 때에 약간 서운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. 또 그리 혹은 관계 속에서 상, 상대방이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에게 좀 뭔가 더 잘해줄 때, 좀 뭔가 비교가 될 때에 서운함을 느끼는 거죠. 음. 가령 이런 거죠. 어, 나는, 나는 쟤한테 떡볶이 삼천 원어치밖에 못 받아 먹었는데 쟤는 왜 팔천 원어치 고기 사주고 지랄이야. 응? 내가 쟤한테 뭐 못하는 게 있나? 내가 쟤만 저 애보다 좀 뭔가 아닌가 봐? 이러면서 좀 약간 서운한 감정을 경험할 때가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관계 속에서 서운한 감정을 가지고 뭐 어떤 사람은 서운한 감정을 털어놓기도 하고 뭐 아예 끙끙 숨기기도 끙끙 감추기도 하고, 또 어떤 사람은 뒤에서 풀어내기도 하고, 또 어떤 사람은 너무 격양되게 표현을 하기도 하죠. 저는 이 네 가지의 부류 사람들 가운데에서 감, 서운한 감정을 말하는 사람, 서운한 감정을 말하지 않는 사람, 서운한 감정을 뒤에서 푸는 사람, 서운한 감정을 격하게 표현하는 사람, 이 사람들 가운데에서 과연 어떤 사람이 건강하게 관계를, 감정을 표현하는 사람일까 생각한다면, 이 네 사람 중에서 가장 베스트는 뭘까요? 라고 묻는다면, 저는 진솔하게 서운한 감정을 표현하는 사람이 굉장히 안정적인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이 감정을 감추는 사람, 그리고 뒤에서 말하는 사람, 분노를 표현하는 사람들은 좀 약간 불안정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왜 불안정할까? 감정, 서운한 감정이 있는데 이 감정을 말하지 않는 사람, 뭐 이것도 이유가 갈리겠죠. 뭐 내가 스스로 생각해봐도 이거는 뭐 그냥 아주 작게 서운할 뿐이야. 그냥 가벼운 것 뿐이야. 그래서 뭐 이건 내가 이렇게 지나가면 그만이야. 이렇게 한다면은 이 사람은 감정을 표현한 사람이랑 똑같은 안정적인 사람이에요. 어.
하지만 내가 이 서운한 감정을 표현할 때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지? 나를 너무 쪼잔하게 보지는 않을까? 나를 너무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? 말 안 하는 게 낫겠지? 에이, 그냥 말 안 할래. 이런다면 이거는 조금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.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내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고 억제하는 것은 어쩌면 오히려 이것에 대해 이 내 감정을 표현하는 것에서 나 스스로를 조금 더 불안하게 만드는, 나 스스로를 조금 불안정하게 만드는 하나의 요소가 되지 않을까. 그리고 내 감정을 표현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 눈치 보면서 내 감정을 숨긴다면 오히려 이것은 서운함이 완전히 사라지는 게 아니라 서운함에 대한 일정 잔여 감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내가 서운한 감정을 말하지 않고 나 혼자서 버텨야지 이러고 있는데 시간이 가서 또 내가 나를 서운하게 했던 사람을 마주하게 된다면 또 그 감정이 떠올라서 어느 순간 나는 저 사람과 얘기를 하지 않게 되거나 아니면은 속으로 아, 저 썩을 놈 왜 또 나타났어? 아, 오늘은 또 누구 서운하게 만들라고. 아, 아우 진짜 난 쟤만 보면 아주 그냥 감정이 왜 이러는지 몰라 이러면서 그러한 마음을 만들기 때문에 이 서운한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는 것, 특히 다른 누군가를 의식하면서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는 것이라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또 감정, 이 서운한 감정을 뒤에서 푸는 사람들이 있어요. 우리는 이 그 당사자한테 푸는 게 아니라 제삼자에게 풀어가는 거죠. 야, 쟤가 저렇더라. 야, 쟤가 나한테 이랬는데 너무 서운해서 어떡하면 좋겠냐 이러면서 얘기하는 사람이 있죠. 우리는 이것을 전문 용어로 뒷담화다라고 얘기를 하죠. <laughs> 어, 뒤에 가서 야, 쟤가 나한테 이거 안 해줬더라. 어? 야, 나는 얘한테 오만 원짜리 그 문상 해준데 야, 얘는 나한테 팔천 원짜리 커피 기프티콘 말이 되냐? 어? 아, 야, 이 서운해가지고 야, 미치겠다 이러면서 뒤에서 얘기하는 거죠. 이 뒤에서 얘기하는 사람의 의도를 여러분 말 안 해도 뻔히 알 거라 생각합니다. 이 사람이 뒤에서 얘기하는 것은 이 사람이 나한테 뭔가 인정을 받으려고, 받기를 원하는구나. 이해를 받기 원하려고 하는구나. 내가 이 사람이 내가 오구오구 아 그랬어 그랬어 아유 야 많이 속상했겠다 많이 서운했겠네 이러한 거를 원하는 마음에서 그런 걸 말할 수도 있겠고, 혹 이런 더 나아가서 또 완전히 안 좋은 의도, 진짜 뭐, 어, 진짜 악한 의도를 가지고 뭐, 뭐 다가갈 수도 있겠죠. 뭐, <laughs> 야, 니네 둘이 친해? <laughs> 야, 내가 얘랑 지금 서운한 관계인데 니네 둘이 친하게 지낼 수는 없어 하면서 이 둘의 사, 이 사이를 갈라놓기 위해서 뒤에서 험담을 하는 그러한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죠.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오히려 나는 괜찮아. 뒤에서 얘기하는 나는 괜찮은데 그것을 듣는 상대방, 그리고 이 제삼자와 그 사람 간의 관계를 자칫하면 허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은 좀 약간 불안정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.